네, 안녕하세요. PPT 잘하는 정규 씨입니다. 오늘 배워볼 것은요, 파워포인트 글꼴 깨짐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컴퓨터에서 만든 파워포인트를 다른 컴퓨터에서 열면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이렇게 글꼴이 깨지는 현상을 종종 만나보실 겁니다. 이런 글꼴 깨짐 현상이 왜 일어나느냐 설명을 하고 해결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렇게 글꼴 깨짐 현상이 일어나는 이유는 외부 글꼴을 써서 파워포인트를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프로그램을 설치하면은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는 글꼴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맑은 고딕 또는 돋움체 아니면은 이렇게 영문체 같은 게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죠. 그래서 이렇게 설치된 기본 글꼴로 PPT를 작성한 다음에 내 컴퓨터가 아닌 다른 컴퓨터에서 열면 글꼴이 깨질 리 없이 똑같이 나올 겁니다. 만약 그 컴퓨터 운영체제가 윈도우고 프로그램도 마이크로소프트 프로그램이라면 내가 작성한 파일과 똑같이 글꼴 깨짐 현상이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파워포인트 문서를 만들 때 마이크로소프트의 기본 글꼴이 아니라 외부에서 가져온 글꼴, 즉 다른 사이트에서 배포하는 무료 글꼴이나 아니면 내가 유료로 구입한 글꼴들을 써서 파워포인트 문서를 만들었다면은 내 컴퓨터에서는 그 글꼴이 잘 보이겠지만 다른 컴퓨터에서 내가 만든 파워포인트를 열었을 때는 그 외부 글꼴이 설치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당연히 글꼴 깨짐 현상이 보일 수밖에 없겠죠. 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네, 지금부터 글꼴 깨짐 현상을 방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상단에 파일 클릭, 그리고 하단에 옵션이라는 버튼이 보일 것입니다. 예, 옵션을 클릭해 주고요. 그리고 파워포인트 옵션 우측에 저장이 있습니다. 저장 클릭. 그리고 좌측에 밑에를 보시면은 파일의 글꼴 포함이 보일 것입니다. 네, 이 파일의 글꼴 포함을 클릭해 줍니다. 네, 그러면은 두 가지 옵션이 보일 텐데요. 하나는 프레젠테이션에 사용되는 문자만 포함이라고 써 있고, 또 아래쪽에는 모든 문자 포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둘 중에 하나를 클릭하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옵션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프레젠테이션에 사용되는 문자만 포함을 클릭하고 확인을 하고 파워포인트 문서를 저장하면은 내 컴퓨터가 아닌 다른 컴퓨터에서 내가 만든 파워포인트 문서를 열었을 때 글자가 깨지지 않고 보입니다. 그런데 편집은 할 수 없습니다. 내가 적용한 글자만 보이고 편집은 할 수 없는 읽기만 가능한 문서입니다. 글자들을 편집을 하려고 하면은 글자가 깨지고요. 네, 편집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모든 문자 포함을 클릭하고 확인을 하고 파워포인트 문서를 저장하고 다른 컴퓨터에 내가 만든 파워포인트 문서를 열으면은 글꼴 깨짐 현상도 없고 글자들도 편집이 가능합니다. 대신에 내 컴퓨터에 있는 모든 문자를 포함해서 저장을 하기 때문에 파워포인트 파일 용량이 커지겠죠. 위에 있는 첫 번째 프레젠테이션에 사용되는 문자만 포함은 읽기 전용이라서 파일 크기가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그래서 파일 용량이 적게 하고 뭐 편집할 일이 없으시면은 첫 번째 옵션인 프레젠테이션에 사용된 문자만 포함을 클릭해서 확인 눌러서 저장해 주시고요. 아니면은 문서를 편집할 일이 있고 용량이 커도 상관없다 싶으면은 모든 문자를 포함해서 확인을 하고 파워포인트를 저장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예외적으로 저작권이 걸려있는 글꼴의 경우 위에 두 옵션을 클릭해서 저장을 해도 저장이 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위에 두 옵션 중에 하나를 클릭하고 문서를 저장하고 현재 내 파워포인트에 적용된 폰트 파일을 USB에 담거나 아니면은 클라우드에 올려서 가져갑니다. 그래서 내 컴퓨터가 아닌 그 다른 컴퓨터에 폰트를 직접 설치해서 파워포인트 파일을 엽니다. 네, 중요한 발표나 문서의 경우에는 저장 장치에 담아가지고 컴퓨터에 설치해서 보는 방법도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파워포인트 글꼴 깨짐 현상에 대해서 배워봤고요. 저는 근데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요. 여기 이제 파일의 글꼴 포함 이 옵션 이름을 프레젠테이션에 사용되는 문자만 포함, 그리고 밑에 모든 문자만 포함 이렇게 해서 정말 헷갈리거든요. 차라리 여기 위에 것을 읽기 전용만 가능, 밑에 것을 읽기 전용 또는 글자 편집 가능 이렇게 하면은 훨씬 이해가 쉬울 것 같은데 이름을 이렇게 해서 헷갈리게 했는지 전혀 모르겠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이 옵션 이름을 왜 이렇게 했는지 아시는 분은 댓글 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